자, 우선은 저는 말을 없이 하도록 할게요. 동생이 영상을 찍고 있어서.
네, 안녕하세요. 건우TV의 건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아웃로 실시간 슈팅 게임이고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윤지인TV의 윤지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같이 친선전으로 게임을 좀 몇 판 뛰도록 하겠고, 여기서 40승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승패를 겨루기로 합시다. 아무튼
아, 네.
네, 시작을 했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무슨 덱 들고 왔는지는 저도 아직 모르거든요. 살살해서
아까 했던 덱 들고 왔어요.
아, 그거?
아까 그 덱.
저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킬 게이지 좀 모아주고. 저 깔았죠? 이때부터 피해줘야 돼요. 아, 잠깐만.
피하긴커녕 아예 다 맞고 있는데요.
두 대만 맞았어요.
두 대 빼고는 안 맞았다고 칠 수 있죠.
아.
세 대 맞았네요. 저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아. 제가 오늘 깔아가지고 진짜. 아, 아무거나.
오! 우와! 오!
어저다리! 지렸다리.
아, 이번 판은 제가 질 것 같습니다.
<laughs> 바로 습격 클래스. 판단 오졌고. 클래스! 오우씨. 클래스! 어우, 이게 안 맞아? 클래스. <laughs> 와, 지렸다리.
아, 제가 졌습니다.
<clears throat> 난 60이 남아있었는데, 덱 이게 좋은 건가?
덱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 덱을 살짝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원소 쓰는 걸로 해볼까? 이거 몇 번이야? 두 번? 이거 한 번이니까 이건 놔둬. 12에다가 이건 공격력 없이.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 바꾸자.
덱 다 완성됐습니다.
아, 이게 1렙이라서 안 되네. 네. 수락. 오케이.
네. 게임 시작했고
이번 판은 어떨 것 같아요? 질 것 같아요? 이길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죠, 그냥?
오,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아이씨. 먼저 이거 스킬 하나를 빼가지고 내가 좀 불리한데. 아, 이게
맞아주셔서 고마워요.
스킬? 스킬? 그 정도쯤은 당연히 피할 수 있죠.
네, 이 정도는 진짜 거뜬히 이길 수 있는.
네, 나도 좀 이따 공격을 들어가 보도록 하고 기다렸다가 이 신화도 다 보이죠? 아니, 이 덱을 누가 못 피합니까? 아니, 다 피하.
당신.
아, 진짜.
아, 뭡니까?
갈겨주고 오케이, 제가 더 유리하죠? 왜요, 왜요, 왜요? 들어와 보려고요?
아니요.
이번엔 그 덱 설치하는 걸 안 들고 왔네요.
네, 설치한 거 안 들고 왔어요.
일부러 개냐고, 아니요? 응, 아니, 야. 자, 클래스. 어? 벌써? 너무 싱거운데요, 이거? <laughs>
아, 이건 제가 봐줬습니다.
뭐만 하면 봐줘요.
아,
아무튼, 이제 여자 캐릭을 써보도록 하겠고, 살짝 마이크를 꺼둬가지고, 덱을, 두 번째 덱? 전설 카드들만 한번 넣어볼게요.
전설 카드들이 있어요.
네.
얼마나?
저 카드 다 있는데요, 전설.
한 개도 빠짐없이?
이것도, 응.
말래?
네, 말렙. 아, 말렙까지는 아니고. 말렙은 에바죠? 좀, 하기도 그렇고, 암튼, 친선전을 신청하겠고, 어떻게 피해주고.
그러면
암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 받아들였고, 가보자.
네.
이 덱 다 전설이라서 좀 아플 거거든요? 아, 그 캐릭 들고 오면 내가 답이 없는데. 아무튼, 애부터 처리해가지고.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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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좀 모아줘야 돼. 이거 쐈었었나? 그냥 안 쓸 거고, 안 쓴 척 하면서. 잠깐만, 저거 먹어야 돼. 오케이, 1레벨. 몇 대 맞으셨네요?
네, 맞았어요.
<clears throat> 몇 대 맞고 시작하셔가지고, 클라스? 딱, 딱, 딱. 아프죠, 저것도?
아, 너무 아픕니다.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이건 당연히 피하죠! 아, 이 덱을 들고 오셨네, 하필. 딱 피해주고, 이거 좀 피하기가 스무스하죠, 이거는? 쉬워서. 뭐지, 스킬을 그렇게 다 낭비하시면 안 되죠, 지금. 다 피했는데. 한 대를 맞아주고, 가자. 개 아프죠? 컷!
아, 필살기 있었는데.
클라스! 농락해줍니다. 64피나 남았는데. 아, 참네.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져줘.
안 되죠. 어디 보자. 에이, 스킬.
죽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이번에 나 제대로 한다. 아, 코 간지러워서 진짜 아까는
해보세요. 아, 그것도 핑계인데. 아무튼 이거 좀 때려가지고. 방금처럼 똑같이 할게요. 일로와. 어이? 어차피 이겼네. 이 판 이겼다고 보실 수 있죠? 이겼다, 이건.
못 이겼어.
이겼어요. 덱 안 바꾸고 오셨잖아요. 그 덱은 당연히 피하죠.
제가 일부러 맞아줬습니다.
맞아, 일부러 한 대 맞아줄까요? 말까요? 줄까요? 말까요? 스킬 게이지 좀 모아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 누가 못 피합니까, 진짜. 아, 팩도 피하는데.
못 피하는데요.
나 뒤졌고, 아무튼. 가자. 이제 이거 쫙 싸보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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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와, 진짜 어쩜 다 맞고 계세요. 대단합니다, 다 맞는 것도.
아니, 제 못해요.
컷! 라!
아니, 죽을 때마다 이게 생기지?
스킬 게이지를 다 그때 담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나 좀 비싸게 써보고 싶은데, 인지님이 좀 못해가지고 빨리 죽죠?
아, 야.
<laughs>
네, 그럼 오늘은, 동생이랑 제대로 한번 떠야겠네, 오늘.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장 내주죠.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그럼, 안녕!
아, 구독, 좋아요.